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테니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리를 하실 때 스핀성 공이 날아오거나 슬라이스 공이 오거나 또는 느린 공이 왔을 때 타이밍이 너무 빨리 잡혀서 네트에 공이 걸리거나 또는 서비스 라인 안으로 공이 짧게 떨어지는 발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타이밍이 맞게 베이스라인까지 길게 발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스윙을 배울 때는 스플릿 스텝을 하고 처음에 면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발이 한 발 나가게끔 이런 식으로 거의 한 발이 나가는 발리로 많이 배우시는데 백핸드 발리도 마찬가지죠. 근데 실제로 이런 경우에서는 상대방 공이 빨랐을 때는 타이밍이 잘 맞지만 체공 시간이 긴 공이 오거나 공 자체가 느린 공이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one step으로 스윙을 하면 실제로 타이밍이 빨리 잡혀서 너무 앞에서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공이 네트 밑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짧은 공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내가 드롭 발리를 연습하는 게 아니면 베이스라인까지 길게 길게 뻗어나가는 발리를 연습하시는 게 좋은데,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스텝 발리를 연습을 하시면은 이런 느린 공에 타이밍이 잘 맞는 그런 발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스텝 발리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면은 여기서 처음에 오른발에 힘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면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때 이 오른발에 스텝을 넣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테이크백을 해주는 거예요. 백스윙을 오른발에 스텝을 넣어주면서 테이크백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백스윙 크기가 느린 공이다 보니까 내가 약간 몸을 좀 틀어주면서 이 백스윙이 좀 길게 빠져주시는 게 좋아요. 골반을 많이 틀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길게 빠지는 거죠. 보통 one step 발리를 할 때는 이 오른발이 거의 묶여서 이런 식으로 골반이 많이 안 틀어지는 느낌이 들지만 느린 공을 받거나 조금 체공 시간이 있는 공을 칠 때는 스텝을 옮겨주면서 이 골반의 방향을 이런 식으로 틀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배꼽 방향이 일로 형성이 되고 그만큼 백스윙은 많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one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리고 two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two step 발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오른발이랑 백스윙이 같이 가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그리고 갔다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이 약간 바이킹 타는 느낌이거든요. 뒤로 갔다 나오는 스윙이 연결이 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좀 더 공격적인 발리를 하고 싶거나 낮은 공을 앞으로 들어가서 쳐야 될 때는 이 오른발을 앞으로 스텝을 옮겨주는 겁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 오른발의 방향은 상황별로 다르게 될 수가 있겠죠. 뭐 옆으로 갈 수도 있고 방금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앞으로 가면서 스윙이 될 수도 있고. 자, 백핸드 발리도 포핸드 발리에서 똑같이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여기서 이제 왼발로 스텝을 옮겨주는 겁니다. 왼발로 스텝을 옮기면서 골반을 좀 틀어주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어, 골반을 넣어주면서 백스윙을 같이 만들어주면 돼요. One, two 이런 식으로. 약간 바이킹 타는 느낌. 갔다가 나오기. 좀 앞으로 가면서 스텝이 되면은 one, two 이런 식으로.
One, two. 이 먼 쪽 발이 빠지면서 들어가는 스텝은 약 포핸드 발리 기준에서 오른쪽 공, 백핸드 발리 기준에서 왼쪽 공 또는 앞에 있는 공을 칠 때 유리한 스텝이고, 공이 몸쪽으로 파고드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럴 때는 몸쪽으로 약간 느린 공이 오면 어떻게 쳐야 되냐, 반대발을 빼주면서 이 바이킹 스텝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까는 이렇게 갔었죠. 내가 사이드로 빠지는 공이나 좀 앞으로 짧게 오는 공을 치러 갈 때 이런 스텝을 치는 거고, 공이 약간 이렇게 파고드는 공을 칠 때는 one, one 이런 식으로 왼발의 축을 실으면서 백스윙을 만들어주고 오른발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물론 이 스텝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스윙이라서 여러분들이 전에 알려드렸던 스윙을 먼저 연습을 해주시고 실력이 올라갔을 때 연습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래서 one, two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선으로 빠지면서 할 수도 있겠죠. 응용으로 one, two 이런 느낌. 자, 백핸드 발리도 한번 해보면 one, two, one, two. 공이 늦게 왔을 때 스텝을 넣으면서 백스윙을 길게 늦춰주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으면 좋지만 실제로 이게 반응이 안 될 수도 있고 상황이 여의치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발을 끌어주면서 스텝을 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one step을 가져가시는 건데 원래처럼 원래는 땅 이렇게 빠르게 빠져서 빠르게 나가는 느낌이 있다면 조금 느린 공을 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끌어주면서 스윙을 하시면 끄는 게 one step을 디딘 효과랑 똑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핸드 발리에서도 사실 똑같겠죠. 여기서 원래 땅, 땅 이렇게 딱딱 끊기는 발리가 아니고 내가 스텝을 넣는 효과를 똑같이 보시려면은 그러니까 몸쪽 공에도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땅, 이런 식으로.
테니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스텝 발리를 잘 하시면 나중에 복식을 할 때 poaching 발리를 하기도 훨씬 수월하고요. 나중에 스트로크를 하시거나 오늘 했던 이 발리를 하실 때는 그런 느린 공이 오거나 채공 시간이 긴 공이 왔을 때는 나에게 늦게 도달하는 만큼 원래 하던 스텝보다 좀 더 디뎌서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반대로 공이 많이 빠르거나 시간이 없는 공이 왔을 때는 스텝을 그만큼 줄이거나 no step으로 스윙을 하는 연습도 하셔야겠죠. 그래서 테니스를 치실 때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느낌이 드는 거는 내 상체 스윙, 이 라켓 스윙 자체에서 문제를 찾기보다는 보통 이 스텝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강의 내용을 꼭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자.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